안녕하세요. 경동하우징입니다. 오늘은 논현동에 위치한 현장에 방문했습니다. 오늘 논현동 현장은 대수선, 승강기 설치, 계단실 이동공사가 진행 중인데요. 건물의 위치가 강남구청역에서 도보로 8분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어 기존 건물은 지하층과 지상 3층까지는 소매점과 사무실, 4층과 5층은 주거공간으로 활용 중이었습니다. 현재는 기존 주거 용도로 활용하던 공간을 사무실로 변경하였고 내력벽으로 막혀있던 공간들을 모두 허물어 넓은 한바닥 면적을 만드는 데 집중했는데요. 한바닥 면적을 만들기 위해 계단실 또한 이동했습니다. 기존 계단실은 건물의 중앙에 위치하고 있어 건물을 양쪽으로 나눠서 써야 했지만 계단실을 한쪽으로 몰아내며 한 층을 넓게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기존 계단을 없애고 넓은 바닥을 얻을 수 있었을까요? 그 해답은 데크 플레이트에 있습니다. 데크의 일상적인 의미는 갑판이라는 뜻을 가지지만 공사 현장에서도 동일하게 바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건물의 계단 이동이나 수평 증축을 할 때에는 바닥을 메꾸거나 옆으로 넓히게 되는데 이때 등장하는 것이 스피드 deck, deck plate 같은 구조물입니다. 데크를 받쳐주는 볼을 지지대 삼아 그 위에 데크를 올리게 되고 데크가 다 올라가게 되면 테두리 부분으로 콘크리트가 흐르지 않도록 막아준 후 콘크리트를 타설하게 됩니다. 그렇게 완성된 바닥의 상부는 콘크리트 면이, 하부는 아연도 강판이 드러나게 되는데요. 철골 구조와 마찬가지로 내화성에 취약하다는 단점이 있는 만큼 타설이 완료된 후 내화 뿜칠을 통해 한 번 더 면을 잡아줍니다. 데크 플레이트의 경우 거푸집, 동바리 해체 등의 공정이 생략되기 때문에 공기 단축에 유리하고 시공성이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그렇게 시공된 기존 계단부는 넓은 한바닥이 되었고 새로 만들어진 계단과 벽체 모두 완성 단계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는 철콘으로 승강로를 조성 중이었는데요. 보통은 철골로 승강로를 만들고 ALC 블럭, 벽돌 등을 이용해 조적하는 방식이지만 이렇게 되면 승강로가 두꺼워지겠죠. 그래서 공간이 협소한 경우에는 철콘으로도 진행이 가능합니다. 철콘은 철골에 비해 가격이 비싸고 시공기간이 길어진다는 단점이 있지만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 가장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다양한 상황들을 고려 후 추천드리곤 합니다. 각 층은 창호 장착이 끝난 상태이고 화장실과 발코니는 방수 작업이 진행 중이며 단열재 시공을 위해 각 층마다 단열재를 적재해둔 모습입니다. 오늘 논현동 현장은 대수선, 승강기 설치, 계단실 이동 공사가 진행 중인 현장이었는데요. 계단실 이동처럼 큰 공사가 마무리되었으니 다음 영상은 비계를 해체한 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모델링 전문 경동하우징.